안녕하세요. 라쥬아카데미 광주점 원장 곽윤탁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 거냐면 반영구 학원을 알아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조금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해요. 이제 막 알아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학원을 알아보는 데 있어서 기준점 같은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떤 부분들을 꼭 체크를 해줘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필드에서 지금 뛰는 원장 입장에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교육 기간, 수업 시간, 수강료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부분이 사실 내 눈앞에 놓여진 상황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결국에 놓고 보면은 배울 때 중요한 것들이거든요. 배우는 그 시기에만 중요한 것들이고 사실상 내가 이 배우는 시기가 지나면 별로 의미가 없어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교육비, 시간, 수업 기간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손기술이기 때문에 실습을 몇 번 정도 해볼 수 있는지, 실습을 어떤 식으로 봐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사실상 교육 기간이나 수업 시간 이런 것들은 학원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이 나한테 맞는지만 보시면 되겠죠. 스케줄에 맞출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만 체크하면 되지, 실습을 몇 번 정도 하는지는 물어본 사람이 많이 없거든요. 손기술인 만큼 내가 얼마 정도의 실습을 해볼 수 있고 또 실습을 봐줄 때 몇 명 정도의 수강생이 한 수업에 들어가는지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한 수업에 5명, 6명 이상의 수강생이 한 번에 들어가서 실습을 한다. 원장은 한 명이에요. 이 한 명이 여러 명을 케어하려면 할 수는 있겠지만 굉장히 어렵겠죠. 선으로 표현을 하는 기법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선을 그을 때 원장이 바로 옆에서 봐줘야 돼요. 이 수강생이 앞 니들의 각도, 니들의 면적, 텐션을 잘 주고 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바로 옆에서 봐주지 않는 이상 사실상 케어가 제대로 안 돼요. 1대1, 1대1이나 개인과의 식으로 베드가 한 2개 정도가 있고 가운데서 원장이 바로 이렇게 양옆을 봐줄 수 있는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1대 다수보다는 1대1이나 개인과의 식으로 맨투맨 형식으로 교육을 해주는 데가 수강생분 입장에서는 괜찮다 볼 수가 있겠죠. 실습 횟수예요. 실습 횟수는 몇 회 정도가 적당하냐? 반영구라고 치면은 총 4부위예요. 눈썹, 아이라인, 헤어라인, 입술, 이 4가지 부위를 리터치는 꼭 해보셔야 됩니다. 부위당 리터치까지 그냥 한 번씩만 해보면 그래도 8번의 횟수는 필요해요. 왜냐면 4부위 리터치 2번이니까 리터치까지. 눈썹이나 난이도가 조금 더 있는 엠보 기법 같은 경우는 특히나 실습을 더 해봐야 돼요. 그리고 내가 나는 이 부위를 조금 더 해보고 싶다 하면은 더 해볼 만한 횟수가 좀 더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10회에서 15회 그 사이가 딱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학원 가셨을 때는 꼭 실습을 몇 번 정도 하는지, 물론 이론도 중요하겠지만 실습을 몇 번 정도 하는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 실습 횟수, 한 수업당 인원이 몇 명 정도인지 이 부분을 꼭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창업적인 부분을 어떤 식으로 케어를 해주는지입니다. 요걸 배워서 취업을 해야겠다, 요걸 그냥 취미로만 배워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느 미용과 마찬가지로 반영구도 내가 원장이 돼야 됩니다. 직접 창업을 해야 돼요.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들은 마케팅은 뭐 물론이고요. 그리고 창업을 할 때 필요한 사업자, 뭐 카드 단말기, 영업관리, 매출관리, 뭐 세무관리, 사업장을 냈을 때 뭐 인테리어, 공정 순서라든지 인테리어 비용, 창업적인 그런 정보들이 있어요. 그리고 몇 층이 좋고 몇 평이 좋고 뭐 위치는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가 좋으며, 이런 부분들을 컨설팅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이 부분을 컨설팅을 해주는지 체크를 꼭 하셔야겠죠. 실습 횟수, 수업당 인원, 창업적인 부분, 요 세 가지만 체크하셔도 구분이 어느 정도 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거는 반영구 학원을 운영하는 원장들은 웬만하면 다 잘해요. 실력은 다 좋습니다. 하지만 원장이 가르치는 실력은 또 별개거든요. 내가 시술을 잘하는 거랑 시술을 잘하는 법을 알려주는 거는 엄연히 다른 능력입니다. 원장이 잘 가르치는지를 보셔야 돼요. 수강생이 잘하고 있는지 보면 되겠죠. 수강생이 한 고무판, 수강생이 영업 나가서 하고 있는 인스타 피드라든지 블로그 같은 걸 보면 되겠죠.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지 원장이 잘 가르치는지 그런 부분을 볼 수 있겠죠. 똑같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어떻게 설명하느냐에 따라서 학원생이 가져가는 그런 정보의 양이 달라진다는 소리입니다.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겁니다. 잘 아는 것과 잘 가르치는 거는 엄연히 다른 영역이다. 자, 그 다음 이해하며 배운 교육은 평생 암기가 가능하다 그래요. 다른 인터넷 강사분이 하시는 말씀을 이제 인용을 한 건데요. 항상 원리 기반으로 배우시는 게 좋습니다. 시술자마다 하는 방식이 다르고 사용하는 색소, 니들 다 다르기 때문에 배우는 분들 입장에서는 헷갈려요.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원리 기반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반영구 색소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붉게 빠지고, 어떤 색소를 많이 넣을수록 이 붉게 빠지는 걸 막을 수 있는지 원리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떤 색소를 쓰든 잔은을 어떤 식으로 남게 할 수 있고 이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정확한 정보가 없는 교육을 받으실 때는 항상 원리를 기반으로 배우셔야 되고요. 내가 머릿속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암기를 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왜 이 원리가 맞는지 항상 그런 질문이 들어가야 돼요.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얻는 순간 그 정보는 평생 암기가 가능합니다.
자, 옷이 바뀌었죠? 다음 날입니다. <laughs> 다음은 영업적인 부분인데요. 오로지 기술적인 부분만 보고 시작을 해요. 이 반영구를 배웠으면은 영업적으로 써먹을 줄 알아야 돼요. 배울 때는 창업을 할 때 필요한 부분들까지 케어를 해주는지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요, 인스타를 요즘 가장 많이 보죠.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로 점점 넘어가고 있는 시기입니다. 영상 편집이라든지 영상 제작 교육, 사진 편집하는 거, 인스타그램은 계정 지수를 높여서 상위 노출을 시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학원에서 인스타를 조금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세미나라든지 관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체크를 꼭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마케팅이 되어야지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기술만 배워서는 절대로 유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영업적인 부분을 어떻게 케어를 해주는지 첫 번째 마케팅입니다. 두 번째는 사업자는 뭘 내야 되고 세금 신고는 어떻게 해야 되고 카드 단말기는 어떤 걸 써야 되고, 그래서 이런 것도 교육을 다 받으셔야겠죠. 반영구는 영업 형태가 총 4가지가 있어요. 홈샵, 상가, 오피스텔, 출장, 요 4가지, 크게 대략적으로 4가지, 아니면 샵인샵이 있겠죠. 크게 그럼 5가지로 나눠볼게요. 각 영업 형태마다 들어가는 비용이 다르겠죠. 필요한 집기류도 달라질 수도 있고 위치도 고려해야겠죠. 학원에서 그 영업 형태마다 필요한 인테리어, 창업 비용, 사업자를 내야 되는지 안 내야 되는지, 그리고 만약에 샵인샵이라고 하면은 사업자는 뭘로 되어 있고 어느 위치에 되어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학원에서 케어를 해주는 게 좋아요. 학원 상담 가셨을 때는 이런 부분들까지 케어를 해주실 수 있냐 물어보면은 도움이 많이 되겠죠. 반영구는 취업이나 취미로 할 수 있다기보단 취미로 할 수도 있겠지만 창업을 해야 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반영구를 배울 거라면 창업적인 부분들까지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상담 오셨을 때라든지 이제 막 배우는 분들이 걱정된다고 항상 말하는 것들을 세 가지를 추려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 기술을 배워서 사람한테까지 잘할 수 있을까? 손기술이기도 하고 사람 얼굴에 작업을 하는 거다 보니까 되게 두려울 거예요. 내가 작업을 잘할 수 있을까? 실수를 하진 않을까? 시작하기가 망설여지고 또 미뤄지기도 하고 그러겠죠. 그러다 보니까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되고요. 학원에서 교육을 해줄 때는 이 수강생이 배운 단계를 잘 이해를 했는지, 손에도 잘 익혔는지 파악을 하면서 가르쳐줘야 되고요. 사람한테 하기 전까지 굉장히 많은 과제를 할 거고 많은 공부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사람한테 하게 되는데, 이 개인과의식 교육, 실습을 할 때는 왜 1대1이나 1대2가 왜 중요한지 말씀드렸죠. 첫 실습에서 그게 굉장히 중요한 점이 드러났는데, 내가 이론을 아무리 많이 했어도 실제로 이 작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모르는 단계다 보니까 첫 실습은 무조건 1대1로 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 수강생들이 다 걱정을 똑같이 해요. 잘할 수 있을까? 걱정을 하는데 과제를 하면서 그 걱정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첫 실습을 하면서 없어집니다. 보통 해봐야겠다라는 의지만 갖고 시작을 하시면 걱정은 자연스럽게 없어집니다. 그런 걱정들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걱정에 맞춰서 만들어진 게 교육과정이에요. 학원에서는 그렇게 교육과정을 만듭니다. 되게 체계적이에요. 그래서 자, 두 번째입니다. 내가 이거를 배워서 영업 나갔을 때 손님이 나한테 올까? 요 걱정입니다. 확실히 말씀드리면 창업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손님이 오진 않습니다. 내 브랜드를 나름 꾸미고 내 브랜드에 관심을 갖고 또 반영구에 관심을 갖고 마케팅이든 뭐든 노력을 일단 해야 돼요. 창업을 했을 때 마케팅을 할 수 있고 영업을 이어나갈 수 있는 도구를 쥐고 있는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내가 그 도구를 열심히 써먹어야 됩니다. 홍보도 열심히 해야 되고 글도 많이 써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손님이 점차 들어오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해놓고 아, 왜 손님이 안 오지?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시도조차 안 해보고 결과를 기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창업을 하고 나서 손님 오길 바란다면 배운 마케팅과 그런 영업적인 기술을 많이 써먹어야 되고 관심을 갖고 시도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손님이 들어옵니다 라고 저는 말 안 해요. 열심히 마케팅도 하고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바운드가 잡히고 폭발적으로 손님이 들어오는 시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을 하기보다는 배운 거를 일단 잘 써먹을 그런 의지를 갖고 시도를 해봐야 한다는 거겠죠. 자, 세 번째는 고객 클레임이 들어오면 어떻게 하지라는 걱정을 은근 많이 해요. 뭐 디자인이든 색이든 어떤 기법을 진행하든 고객 클레임을 걱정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제 작업 방식의 차이에 있어서 클레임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뭐 디자인은 그냥 쑥쑥 잡고 바로 눕혀서 시술을 한다든지 고객이 디자인을 모르는 상태에서 작업을 받을 수도 있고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고객한테 충분히 물어보고 상의를 해서 고객이 선택한 디자인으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추후에 작업 마쳤을 때 고객이 디자인 때문에 클레임 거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수강생들이 디자인 잡는 시간이 30분 정도는 걸려요. 뭐 빠르면 20분이지만 30분 정도의 여유 시간을 갖고 디자인을 잡으라고 합니다. 장단점이 있겠죠. 시간이 좀 오래 걸리면 고객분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본인 눈썹을 작업해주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도 정확하게 디자인을 잡아주는 게 중요하겠죠. 이 클레임에 대한 걱정은 작업 방식의 차이에 따라서 클레임을 안 들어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방문 상담 시에 체크를 하셔야 될 거를 알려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강생들이 한 뭐 공판이라든지 드로잉했던 드로잉 노트라든지 이런 거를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물론 교육과정이나 물어보고 교육 시간 물어보고 이론은 어디서 하며 실습은 어디서 하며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건 당연히 보셔야 되는 것들이고요.
수강생이 한 고무판, 수강생이 한 연습 결과물, 그 다음에 실습 결과물 이런 것도 체크를 꼭 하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원장과 이야기를 해보면서 그 원장의 성격, 기본적인 설명하는 능력, 피칭 능력 이런 것도 꼭 보셔야 돼요. 내가 상담 받았을 때 그 상담 내용이 잘 전달이 되었는가, 어떻게 보면 이런 건 많이 놓치는 부분이긴 한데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마케팅 교육은 어떤 식으로 해주는지, 뭐 블로그 개설 방법, 인스타그램 개설 방법, 인스타그램 그냥 기본적인 관리, 이런 것도 마케팅 교육이라고 될 수가 있어요. 어쨌든 홍보 효과가 나려면 인기 게시글에 상위 노출이 되어야 되고, 블로그 같은 경우에도 상단 노출이 돼야 돼요. 실질적으로 문의가 발생할 수 있게 홍보 방법을 알려주는지, 어떤 식으로 마케팅을 알려주는지 물어봐야 됩니다. 재료를 뭐 어떤 식으로 챙겨주는지, 메이크업 박스에 담아서 주는지, 아니면은 뭐 이론에만 쓸 수 있는 재료를 주는지, 실습할 때 다 쓸 수 있는 재료를 주는지, 어떤 재료를 주는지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영업 나갔을 때 뭐 재료는 어떻게 사야 되며, 집기류는 어떻게 사야 되고, 이런 것들도 다 꼼꼼하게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왜 이런 영상을 찍냐면요, 상담 오시는 분들마다 물어보고 가시는 게 너무 공통적이어서 사실 가격, 기간, 뭐 학원과의 거리, 수업 시간 이런 거는 배울 때만 중요한 거죠. 반영구는 배워서 그 이후의 시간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나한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위주로 체크를 하시는 게 학원 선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다음 영상은 엠보 기법이라고 아시죠? 선으로 긋는 기법. 어떠한 공식을 가지고 있을 때 그 공식을 사람한테 대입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모든 사람한테 똑같은 결 모양만 대입한다기보다는 그 사람한테 맞춰서 결 모양을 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